우리가 평소에 무심하게 지나쳤던 것이 알고 보면 문화적인 가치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때서야 아, 이게 이렇게나 큰 보물이었어? 하고 그 가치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순옥토크티비입니다. 오늘은 문화적 보존 가치가 뛰어난 우리나라 국보 일 호를 소개합니다. 국보란 무엇일까? 그 기준을 보자면 나라의 보물이라는 뜻으로 문화재 가운데 특히 가치가 큰 문화재를 가리킵니다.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보 일 호는 어디일까요? 바로 여기 서울 숭례문입니다. 국보 서울 숭례문은 조선 태조 칠 년 천삼백구십팔 년에 한양도성의 남쪽 대문으로 세워졌습니다. 그 후에 세종 삼십 년 천사백사십팔 년 그리고 성종 십 년 천사백칠십구 년과 고종이 왕위에 있던 시기에 크게 수리를 하였습니다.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팔 년 사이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있던 성곽을 철거하였습니다. 한국전쟁이 끝난 뒤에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응급 복구 작업을 했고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 사이에는 전면 해체 보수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천팔 년 유월 십일 숭례문 방화 사건으로 건물 전체가 크게 훼손되어서 이천십삼 년 사월까지 복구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때 왼쪽과 오른쪽 성곽도 함께 복원하였습니다. 숭례문은 조선시대 한양의 출입문으로 매일 밤 인정 열 시쯤에 문을 닫았다가 다음날 아침 파루 새벽 네 시쯤에 문을 열었는데 문외에 종을 달아서 그 시간을 알렸다고 합니다. 장마나 가뭄이 심할 때는 임금이 여기서 몸소 날이 개기를 비는 기청제나 비가 내리기를 비는 기우제를 지냈습니다. 숭례문은 지어진 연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서울 성곽 중에서 제일 오래된 목조 건축물입니다. 또한 석축 위에 지어진 중청누각은 장식이 간결하고 내부 구조가 견실하여 조선 초기의 건축 기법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.
그 전에는 이 숭례문이 잠겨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나갈 수가 없었는데 이천십삼 년 유월부터 숭례문 후문을 개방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숭례문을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도 개방된 숭례문을 지나가 봤는데 이 숭례문을 지나가면 길 하나만 건너면 남대문 시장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. 접근성이 매우 좋아진 거죠. 숭례문을 통과하는 천장에는 청룡과 황룡 그림이 있습니다. 그 기세가 웅장하고 색감이 화려합니다. 많은 고난과 시련을 거치며 오늘까지 오게 된 국보 서울 숭례문. 그 개방된 숭례문을 지나가 보는데 그 감회가 새롭습니다. 숭례문은 서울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한국의 상징이기도 합니다. 우리 국민들 모두 잘 보존해서 찬란한 유산으로 오래도록 빛나는 국보이기를 바라봅니다. 국보 서울 숭례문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바이바이.